이어서 케이비에스엔 스포츠 알럽 베이스볼에서만 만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개그맨 김환기 씨의 목소리로 미스앤 나이스 함께 하시죠.
바람이 말이야, 바람이 모자를 벗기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께. 이게 무슨 염력도 아니고 말이죠. 야, 이게 모자가, 와, 모자가 지금 날아가네요. 자, 오늘 재밌게 미스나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에 타구가 덕 떴는데, 이거라 정진기 달려 들어온다. 잡았다. 따라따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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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그렇습니다. 글러브 정확하게 포구가 안 됐는데, 이게 바로 yes 아이씨 아니겠어요? 좋았다가 안 좋은 거. Yes 아이씨, yes 아이씨 라고 합니다. 아, 미안해요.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 진짜. 자, 배양섭의 타구인데 최정, 여기까지는 yes, 여기서 아이씨. 예, 이 합성어입니다. Yes 아이씨, yes 아이씨. 자, 바로 산체스 하이 큐 yes 아이씨. 아이, 참, 왜 그랬어? 아, 미안해, 미안해. 넘어갈게요. 최고의 잡아당기 타고 박병호 잡았다가 돌려가지고 멋지게 하려 그랬는데, 아, 미트에 제대로 포구가 되지 않았네, 그지? 아유, 포구 한번 해야 되겠는데. 알았어, 알았어. 어, 포구요? 아, 나 준비가 안 되는데. 포구 한번 해야죠. 자, 어준영이 타구인데, 아, 김혜성, 어느새, 어, 어제는 유격수였는데 오늘 이루수네. 자, 구십구 년생, 번개 같은 김혜성 선수. 아, 빠른 구십구 년생이구나. 그렇지. 아유, 잘생겼어, 아주. 자, 호잉에 약간 체크 스윙인데, 이게 박경수 잡고, 아주 몸놀림이 가뿐 가뿐 사뿐 사뿐. 박경수 베이스를 잡고, 야, 아웃카운트 두 개를 그냥 올려버리는 거지. 아유, 춥다, 추워. 오늘 그 날씨가 왜 이렇게 갑자기 추운 거니? 그치? 장성우의 밀어치 타이거 떴는데, 호잉! 아하, 어느새. 호잉 선수 약간 기술적인 글러브질을 했어요. 그죠? 호잉의 멋진 슬라이딩 캐치. 호잉, 호잉, 야, 호잉. 다음 황재균 선수가 타구 높이 떴는데 호잉 뛰어버렸네. 그렇지. 양성우 선수. 와, 정확한 타이밍에 뛰어올랐어요. 장타성 타구를 잡는 양성우의 호잉 호잉 수비. 어우, good 친구, good, good. 아이, 왜 그래요? 창피하게. 이런 기본이요, 이 정도는. 이대호의 밀어치 타구가 어디로? 최은상. 아하. 어우, 다쳐, 다쳐. 무릎 다칠 뻔했어. 큰일 나. 어쨌거나 어쨌거나 최은상의 멋진 슬라이딩 캐치 잘 잡아서 이대호 선수 한마디 합니다. 하이큐. 아따, 양 저걸 잡노. 아, 마, 돌아보겠다, 그죠? 말씀드린 순간 노수광의 잡아당긴 타구가 어디로? 담장 밖으로 가서 뵙겠습니다. 끝내기! 그래서 똥광, 삼광, 비광, 나는 노수광. 그렇죠. 노수광의 끝내기 홈런. 노수광, 노수광, 나는 어떡할래, 노수광. 노수광의 끝내기 홈런. 오늘 미스앤 나이스 마지막 장면을 보기 충분하겠죠. 멋지게 시원한 끝내기 노수광의 홈런 보면서 미스앤 나이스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기 조심.
이어서 이천십팔 신한은행 마이카 케이비오 리그.